성도님들 안녕하십니까? 오늘 함께 살펴볼 말씀은 시편 이십육 편, 이십칠 편입니다. 시편 이십육 편에서 시인은 마음을 감찰하시는 하나님에게 최선을 다한 자신의 완전함을 입증하고 행악자들이 당할 운명에서 자신을 건져달라고 호소합니다. 이 시는 공중예배 준비에 적합한 기도입니다. 이 시는 우울한 단조로 시작하지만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관련해서 그분께 바쳐진 찬양의 선율로 끝을 맺습니다. 시편 이십육 편의 내용은 크게 두 부분으로 가를 수 있습니다. 첫 번째 부분 일 절부터 칠 절은 그의 무죄함을 주장하며 여호와의 공의로우신 판단을 간청하는 부분입니다. 두 번째 부분은 팔 절부터 십이 절까지인데요. 그에게 은혜를 베푸시어 그의 사랑과 완전함을 보시고 그를 속량하사 구원을 주시라 하는 탄원입니다. 일 절에 내가 나의 완전함에 행하였사오며 흔들리지 아니하고 여호와를 의지하였사오니 여호와여 나를 판단하소서. 이 일 절에 기록된 내가 나의 완전함에 행하였다라는 말은 무슨 뜻일까요? 다윗이 하나님 앞에 의롭지 않다라는 것은 누구보다도 그 자신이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완전함이란 말은 절대적 완전이 아닙니다. 다른 악인들에 비해 보다 더 성실하게 행하였다라고 하는 이 상대적 완전함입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완전이 아니라 나의 완전함입니다. 우리는 나의 완전함이라는 말에 주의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것은 내가 생각하기에 나는 하나님 앞에서 용서받지 않은 불의한 일을 하지 않았으며 진리대로 살았다라고 하는 그 자신의 양심상의 완전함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이십육 편, 이 시편은 아마도 이 밧세바 사건 이전에 기록된 것일 가능성이 있습니다. 밧세바 사건 이후에 다윗에게는 그의 평생을 괴롭힌 죄책감이 있었습니다. 팔 절에 여호와여 내가 주께서 계신 집과 주의 영광이 머무는 곳을 사랑하오니.
다윗은 무엇을 사랑한다라고 말했습니까? 주의 집과 주의 영광이 머무는 곳을 사랑한다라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다윗의 이 성전에 대한 남다른 사랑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이 집과 거하는 곳은 평행대구를 이루고 있으며 서로 같은 의미로 이 성전을 가리킵니다. 성전에는 하나님이 임재하여 계시며 그의 영광이 거하기 때문에 그는 성전을 사랑했습니다. 즉, 보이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에 대한 그의 사랑이 보이는 성전에 대한 사랑으로 나타난 것입니다. 따라서 결례를 행하고 감사의 찬송을 드리고 주의 기사를 선포하는 등 성전 안에서의 그의 모든 행위는 바로 하나님에 대한 사랑에서 나온 것이었습니다. 구 절에 내 영혼을 죄인과 함께 내 생명을 살인자와 함께 거두지 마소서. 이 다윗은 하나님께 무엇을 하지 말아 주실 것을 탄원하고 있습니까? 이 다윗을 못 견디게 하는 것은 이 죄악 세상에서 의인이 악인들과 함께 똑같이 고난을 당하고 똑같이 비참한 죽임을 당하는 것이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공의에 어긋나는 것이므로 그렇게 되지 않게 해달라고 이 다윗은 탄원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윗이 악인들의 악행을 고발하고 거기에 비하여 자기의 완전함을 강조하는 것도 그런 생각 때문이었습니다. 시편 이십칠 편은 많은 사람이 애송하는 시편입니다. 이십칠 편은 우리가 생애에서 어떤 환경에 처하나 아무것도 우리를 낙담케 할 수 없다는 신뢰의 아름다운 기록입니다. 이 이십칠 편은 또한 우리가 반대와 거절을 당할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반드시 보호하시리라는 확신을 줍니다. 이 시는 다윗이 추적을 받고 도망하는 신세가 되어 들의 바위 틈과 굴 속에서 피난처를 찾을 때에 쓴 시입니다. 이 시에는 생명이 경각에 달린 위급한 도피 상황에서도 하나님을 절대적으로 신뢰한 시인의 정신이 잘 나타나 있습니다. 이 시는 원기를 북돋워주는 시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다른 어떤 시에서도 이 성소 봉사에 대한 다윗의 열망과 사모가 여기에서보다 더 간절하게 표현된 곳은 찾아볼 수 없습니다. 이 시는 세 부분으로 나뉘는데요. 육 절까지에서 시인은 이 원수의 위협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 대한 자신의 믿음의 확신을 표현합니다. 칠 절부터 십이 절에서는 그의 생명을 대적에게 맡기지 말아달라고 애처롭게 부르짖으며 결론 부분인 이 십삼 절과 십사 절에서는 이 다윗이 하나님께 가진 소망에 찬 신뢰를 바탕으로 자신의 구원을 확신합니다.
현대 유대 의식에서는 신년과 대속죄일을 준비하기 위해 제육월 내내 이 시편이 매일같이 암송됩니다. 이 절과 삼 절에 악인들이 내 살을 먹으려고 내게로 왔으나 나의 대적들, 나의 원수들인 그들은 실족하여 넘어졌도다. 군대가 나를 대적하여 진칠지라도 내 마음이 두렵지 아니하며 전쟁이 일어나 나를 치려 할지라도 나는 여전히 태연하리로다. 시편 이십칠 편을 쓸 때의 다윗의 형편은 풍전등화였습니다. 그를 죽이려는 원수들이 사냥감의 살을 찢으려는 맹수처럼 그를 쫓고 있었습니다. 한 사람만 그의 생명을 노려도 불안할 텐데 아예 군대가 그를 맹렬하게 추격하고 있었습니다. 시편 이십칠 편의 구조는 믿음의 선포와 간절한 기도가 이렇게 교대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어, 이런 부분에 유의해서 구조를 좀 분석을 해볼 텐데요. 다윗이 이렇게 할 수밖에 없었던 이유에 대해서 우리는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시편 이십칠 편엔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어, 하나님에 대한 확고한 믿음을 고백하고 있지만 그래도 상황이 절망적이고 기도가 응답되지 않는 것 같아서 다시 간절한 기도를 하다가도 다시 마음을 다잡고 믿음을 선포하는 다윗의 안타까운 마음을 잘 표현하고 있습니다. 시편 이십칠 편 일 절부터 삼 절까지는 어떤 위험도 두려워하지 않겠다라는 믿음의 선포지만 이십칠 편 사 절은 이 세상 고난을 떠나서 하나님의 집에 거하고 싶은 다윗의 애처로운 기도가 이어집니다. 그런데 또 오 절부터 육 절까지는 하나님께서 그를 숨겨주실 것이라는 믿음의 선포가 나오는데 칠 절부터 십이 절까지는 다시 그의 생명을 대적에게 맡기지 말아달라는 애절한 탄원이 이어집니다. 그리고 마지막 십삼 절부터 십사 절은 다시 강하고 담대하게 하나님의 구원을 기다릴 것이라는 믿음의 선포로 이 이십칠 편이 마쳐지는 것이죠. 다윗의 삶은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고난과 역경의 연속이었습니다. 그런데 다윗의 삶은 고난과 역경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승리의 연속인 삶이었습니다. 그가 하나님과 함께할 때에 그는 승리하고 대적들의 손에 죽임을 당하지 않았음을 우리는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다윗은 아무리 큰 고통이 와도 하나님께 대한 그의 믿음과 신뢰를 버리지 않았습니다. 오늘 우리는 시편 이십육 편과 이십칠 편을 통해서 다윗의 시들을 살펴봤는데요. 다윗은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부끄러움 없는 삶을 살기 위하여 부담 없이 노력을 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그는 하나님과 함께할 때에 어떤 시련 속에서도 어, 그를 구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믿는 그 믿음으로 승리할 수 있었습니다.
때로는 우리도 다윗과 같이 어려움과 힘듦 가운데 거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때로는 하나님의 응답이 늦어진다라고 생각되어질지라도 기다릴 줄도 알아야 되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끊임없이 구할 줄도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악이나 세상을 두려워하지 않으며 변덕스럽지 않고 꾸준한 신앙을 갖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면 승리할 것이라 믿고 확신하며 주님 손 붙잡고 끝까지 믿음의 경주를 달려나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바라면서 아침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오늘은 청년반 김형규 청년을 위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오늘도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주님, 오늘은 김형규 청년을 위해 기도합니다. 군입대를 하고 낯선 곳에서 여러 가지로 어려움을 겪고 있을 우리 김형규 청년에게 주님 함께 하시사 용기와 담대함을 허락하여 주시옵고 그 안에서 하나님을 나타낼 수 있는 축복의 통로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건강함을 허락하여 주시옵고 육적인 건강함뿐만 아니라 영적인 강건함도 함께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살펴본 말씀처럼 우리가 주님을 언제나 의지하며 하나님의 응답을 바라고 악이나 세상을 두려워하지 않고 꾸준히 주님만을 의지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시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